안녕하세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입니다. 오늘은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럭셔리 가성비 중고차 무한 최저가 최대한 저렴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먼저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럭셔리 이천십칠 년식 이천십육 년 팔월 경유 오토 흰색의 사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자, 대각선 방향이고요. 전면부, 옆면, 후측면, 뒷면이고요. 자, 운전석 시트 깨끗합니다. 뒷좌석 시트 깨끗하고요. 연식에 비해서 키로수 상당히 좋습니다. 사만 칠천 킬로미터입니다. 핸들. 자, 키로수 사만 칠천 킬로미터, 운전석 조수석 내비 스타트 버튼 나와 있고요. 지금 보시는 바와 같이 운전석 조수석 열선 시트, 운전석 통풍 시트 들어가 있고요. 핸들 열선, 키 두 개 다 들어가 있습니다. 차체 자세 저장치, 스타트 버튼 들어가 있고요. 후방 카메라. 자, 구인승 차량입니다. 후방 센서, 뭐 블랙, 룸미러 하이패스, 블랙박스 투 채널 엔진룸, 휠과 타이어 상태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이천이십이 년 경기도 자동차 매매 사업조합 표창장 수여받았습니다. 회원님 덕분이고요. 감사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백 퍼센트 신매물 판매와 성률 오프 고지공개 원칙으로 합니다. 투명하고 정직하지 않으면 시작도 하지 않았습니다. 라는 모토 아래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 들어가면 최근 매물 가장 빠르게 안내해드리고 있습니다. 한번 맺은 인연 끝까지 가겠습니다. 비대면 영상통화 탁송 가능하고요. 전액 할부 차량 매입, 저신용자 할부, 대차 차량 매매 가능합니다. 수원역에서 오 분 거리에 있고요. 수입차싸게사기 이사는 어디 있냐면 경기도 수원시 권선구 권선로 삼공팔 다시 오 도이치오토월드 이백십일 호 수입차싸게사기 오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한 달에 이천 킬로미터 보험사 보증 가능합니다. 디비손해보험사 나와 있고요. 키로수 사만 칠천오백팔십팔 킬로미터입니다. 자, 여기 보시면요. 단순 교환도 없고요. 사고 이력 전혀 없습니다. 완전 무사고 차량입니다. 그 밖에 자동차 세부 상태 보니까요. 다 양호하고요. 특이사항은 없습니다. 라고 말씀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기아 올뉴 카니발 디젤 구인승 럭셔리 말씀드리면서요. 유튜브에 수입차싸게사기 검색 부탁드리겠습니다. 자, 검색하시면 이렇게 제 얼굴이 나와 있습니다. 제 얼굴 밑에 보면 V자 마크 있습니다. 더보기. 이걸 클릭해주면 더블유더블유더블유 점 수입차 싸게 사기 닷컴이 있고요. 여기서 한 번 더 클릭을 해주시면요. 수사사 국산차 수입차 연식 모델 키로수 가격 다 나오니까요. 보시고 마음에 드는 차량 있으시면 차량 번호 뒷번호 네 자리만 알려주면 감사하겠습니다. 올뉴 카니발 영삼사오 이 정도만 알려주시면 보다 효율적인 상담이 가능합니다. 그 다음에 전액 할부 대차 가능하고요. 무료 코일 매트 증정해 드리겠습니다. 프리미엄급 코일 카매트인데요. 블랙, 그레이, 브라운, 레드, 초코 다섯 가지 중에서 하나를 우리 회원님 앞으로 보내드리겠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는 어디 있냐면요, 전 세계에서 가장 큰 중고차 프리미엄 매장인 도이치오토 월드에 있습니다. 지하 육 층에서부터 지상 사 층 옥상까지 만 이천 대 차량 보유하고 있고요. 그 밖에 외부에 전용 주차장이 따로 있으니까요. 웬만한 국산차 수입차 여기 오면 다 가능합니다. 자, 수입차싸게사기 이이사는 일 년 삼백육십오 일 토요일날 일요일날 다 나오니까요. 편하게 연락 주시면 친절하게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서두에도 말씀드렸지만 제 휴대폰 번호에 카톡 보내주세요. 문자 메시지 남겨주시면 실시간 중고차 조회 가능한 카톡 보내드리겠습니다. 이상 기아 올뉴 카니발 말씀드렸고요. 오늘도 좋은 하루 되시길 바라겠습니다. 항상 감사합니다.